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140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140편 이 내용은 시편 138편부터 145편까지 8편의 다윗시 중에 세 번째 시편이 되어집니다. 이제 다윗의 시편 두 편은 찬양시가 되어지고, 이어서 이제 140편부터 142편까지 세 편은 비탄시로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후에 이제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또 동시에 이런 비탄의 그런 환경 속에서 주님을 이렇게 의지하고 신뢰하며 이렇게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지금 노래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140편 이 내용은 네 부분으로 우리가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1절부터 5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지금 악인들의 여러 가지 이렇게 해하려는 그런 음모와 그리고 여러 가지 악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일일이 그들의 악행을 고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보호해 줄 것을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 1절부터 5절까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6절부터 7절까지 이 내용은 이제 과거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그런 은혜를 회상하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다면, 8절부터 11절까지는 악인들이 이제 이렇게 심판받을 것에 대한 간구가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12절부터 13절까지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과 마침내 의인에게 구원을 베푸셔 줄 것이라는 그런 신앙 고백, 확신에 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면은 지금 1절부터 5절까지 이 내용은 다윗이 얼마나 곤경에 처해 있는가 하는 내용들을 아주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2절 내용을 보면은 해하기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싸우기 위해서 매일 모입니다. 그리고 3절 내용을 보면은 뱀의 혀같이 날카롭게 하고 독사의 독이 있고, 그리고 4절 하반절 보면은 이제 어떻게든지 밀쳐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이 5절 이제 올무와 그물과 함정을 두어서 결국에 지금 다윗은 굉장히 위험에 처해 있는 급박한 상황이다. 이랬을 때 다윗은 이제 악인들은 이렇게 철저하고 구체적이고 또 매우 실행적인 그런 모습으로 해하려고 하지만 이에 맞선 다윗은 다른 게 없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하되 과거를 회상하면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그런 하나님을 회상하면서 간구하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엇보다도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인은 심판을 하지만 의인은 구원을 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 전체 140편 이 내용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자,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며 또 증인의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그런 자에게 이런 뜻하지 않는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악인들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하며 하나님의 그런 어떤 도우심을 확신하는 그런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됨을 오늘 시편 140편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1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그리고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악인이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지금 정황상 어떤 내용이냐. 자, 3절 보세요. 그 혀, 그죠? 이 말씀을 하고 있고, 또 11절 보면은 악담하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9절에도 그들의 입술의 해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위경 속은 뭐과 연결이 되냐면은 지금 말과 연결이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이제 140편 1절 악인은 어떤 자냐? 지금 거짓 증거를 하는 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거짓 증거를 가지고 들이대는 거예요. 그런 환경 속에서 나를 꺼내주세요 하는 내용이 1절에 기록되고 있고, 동시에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과 포악한 자가 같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이 포악한 자, 이 내용은 시편 18편 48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대적자와 같은 의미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자를 대적하는 그런 자, 그리고 이제 늘 입술을 통해서 거짓을 증거하는 그런 자들이 계속해서 함정을 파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거기에 빠져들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를 꺼내주세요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악인과 포악한 자에게 지금 건져주고 보호해달라 하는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건가? 2절부터 5절까지 자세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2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그들이 마음속으로 뭘 꾀하고 있어요? 악을 꾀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하면은 악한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해하려고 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싸우기 위해서 뭐 합니까? 매일 모인다. 이 지금 이제 아주 주도 면밀하게 작전을 세우는, 그러니까 2절 전체 내용을 보면은 음모를 지금 꾸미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음모만 꾸미는 것이 아니라 3절 내용을 보니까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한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뭣도 있어요? 독이 있어요. 그러니까 뱀의 그런 어떤 혀놀림, 그게 굉장히 지금 날카롭고 그 날카로움뿐만 아니라 독이 있기 때문에 매우 치명적이라는 거죠. 독이 들어가게 되었지만 그만큼 지금 악담하고 있고 저주를 쏟아붓고 있고 조롱하고 있고 비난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모가 무엇으로 나타나냐면은 말로 나타나요. 예, 그러니까 이 말이요, 사람을 굉장히 상처 주고 심한 경우는 죽이는 그런 어떤 무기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음모가 말로 나타나고 이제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히브리인들의 전형적인 그런 세 가지의 패턴이 나타나요. 그게 4절로 연결이 되어지죠. 4절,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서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소서. 지금 1절에 악인에서 포악한 자에게서 보호해달라는 내용이 4절에도 지금 동일하게 악인에 빠지지 않고 포악한 자에게 벗어나게 하겠어. 이유는 뭡니까? 그들이 나의 걸음을 뭐하고 있습니까? 밀치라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제 악을 꾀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고 꾀한 그대로 말로 공격해요. 치명적인 공격입니다. 근데 이런 말로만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인 행동까지 나타나는 이런 어떤 모습이에요. 이게 세 가지로 표현이 되는데 그게 5절입니다. 이런 자를 이제 교만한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교만한 자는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있는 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런 교만한 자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기를 지금 다윗을 해하려고 1번 올무와 줄을 놓았다. 이 덫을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길 곁에 그물을 쳤다. 그리고 세 번째, 함정을 팠다. 이제 삼중으로 덫을 놓고 그물을 치고 함정을 파요. 그렇게 해서 그 상태로 밀쳐 떨어뜨리는, 그러니까 매우 지금 위중한 그런 어떤 상황이고 급박한 상황, 이런 어떤 내용이라는 것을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런데 이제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은 어떻게든지 악한 궤계를 이렇게 음모를 세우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로 공격하고 지금 이렇게 위경으로 빠뜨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다윗은 6절, 7절 먼저 이제 이런 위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6절, 7절 내용을 보면은 자, 세 가지 신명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자, 6절 내용을 보면 내가 누구에게 말한다? 여호와에게 말한다. 직접 싸워보고도 싶잖아요. 그런데 지금 다윗의 지금 조치는 내가 여호와께 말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 말할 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신명은 누굽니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주님, 나는 주님의 이제 종이 아닙니까? 주님께서 그 엘로힘, 그 능력의 권능을 가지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분이 아닙니까? 하는 내용으로 주님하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내놓은 것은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으소서. 두 번째 신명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을 그대로 신실하게 이루신 하나님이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지금 절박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간구하고 있으니까 내 귀를 반드시 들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7절에 나와 있어요.
7절 내용을 보니까 내 구원이 능력이 되신 주 여호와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전쟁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들어주셨나이다. 가려주셨나이다. 근데 가려주시는 것이 뭘 가려주는 겁니까? 내 머리를 가려주셨어요. 한마디로 본다면 구원의 투구가 되게 해, 투구를 씌워주셨다. 이제 전쟁터에서 가장 인체에 치명적이고 가장 중요한 기관은 뭡니까? 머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구원의 투구로 지금 씌워주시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집니다. 이 유사한 내용은 신구약 여러 군데서 말씀을 하고 있죠. 특히 이사야서 59장 17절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시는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7절까지 전신갑주 중에 17절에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악인은 이렇게 치밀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행에 옮기는 그런 상황인데, 다윗은 그들과 지금 그들의 그런 위협 속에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위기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되 먼저 과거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과거에 나를 이렇게 구원의 투구로 세워주셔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지금 회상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적극적으로 8절부터 11절까지 하나님 앞에 지금 이제 간구하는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 내용을 보면은 8절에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 8절 보세요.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뭐하지 말고 허락하지 말고. 그러니까 악인들은 어떻게든지 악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는데 아예 그 생각 자체도 들지 말게 해주세요. 이게 원천적인 차단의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일 악인이 이제 악을 꾀하고자 하는 소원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그 악한 꾀가 뭐하지 말도록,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해달라. 아예 계획 자체가 실행되지 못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세 번째 내용을 보니까 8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그들이 스스로 뭐 할까 하나이다? 높일까 하나이다. 이제 실행이 됐다라고 한다면 그런 실행을 통해서 의인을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 스스로 자고하지 못하게 해달라. 이렇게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구조 3단 논법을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8절 이 내용을 직접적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됩니다. 그러나 9절, 10절, 11절 이 내용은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실 것에 대한 내용들을 기도하고 있어요. 자, 9절 보세요. 직접 싸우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입니다. 자, 9절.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본다면은 악한 말을 계속해서 내뱉고 있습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위증, 거짓 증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거짓 증거하는 내용 그 자체가 그들에게 임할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내용은 에스더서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지만, 하만이라는 자가 악을 행하잖아요. 모든 악한 계획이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머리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나를 에워싸는 그런 자들의 악행이 오히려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게 하소서. 이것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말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10절 내용을 보면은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그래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에게 떨어지게 하시며, 아주 그냥 협곡에서 옥죄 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아예 거기에 그들의 머리에 숯불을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이 내용은 심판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여기도 세 가지 모습이에요. 9절에는 말이 그들에게, 그리고 두 번째는 불이 그들에게, 그리고 세 번째는 아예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게, 일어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9절, 10절 이 내용을 통해서 악인들에 대한 심판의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11절에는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11절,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한다. 그리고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만든다.
아예 재앙이 따라가 가지고 결국에는 뭐하게 한다는 거예요? 심판하게 한다. 이 내용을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내용 가운데 지금 이런 저주와 이런 심판, 이 내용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금 하실 것이지 내가 직접적으로 거론하는 내용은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최종적인 결론 모습입니다. 악인들은 이렇게 옥죄어 와요. 그런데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의지하되 과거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심판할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는데, 자, 이런 것이 오랜 경험 속에서 다윗 마음 가운데 확신을 가지게 한 내용이 뭐냐? 12절 보세요. 12절 내용을 보니까 내가 뭐하거니와 알거니와, 지금까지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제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내용을 봤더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고난 당한 자를 반드시 뭐 해주신다? 변호해 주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무엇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했더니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악한 자들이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확신에 차서 알고 있는 그 내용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나타나는 그런 고난을 이제 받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호사가 되어 주시겠다, 도와주시겠다, 이 사실을 지금 확실하게 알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예요. 궁핍한 자. 그래서 궁핍한 자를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정의를 베풀겠다. 이게 미슈파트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재판이에요. 공의의 재판을 우리 하나님이 하시겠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변호사가 되어 주실 뿐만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자를 위해서 재판장이 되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 때문에 고난당하고 또 말씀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궁핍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정 속에서는 이런 어려운 고초를 당할 수 있으나 최종적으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내려주시겠다는 확신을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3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진실로 확실하게 의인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가 지금 의인인데, 그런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아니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직접 이제 저주하고 뭐 심판을 빌고 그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어떤 부분이에요? 감사하는 것이다. 그리고 정직한 자, 어떻게든지 말씀대로 올곧게 살고자 하는 그런 자는 주 앞에 거한다. 주님과 함께 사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140편, 지금 다윗은 어떻게든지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그 시대적 정황 속에서 사울이나 그리고 그들과 함께 추종하는 모든 자들이 이렇게 악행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진행하고 어려운 위경 속에 지금 밀어 던지며 어떻게든지 덫을 놓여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직접 그들을 이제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입 딱 다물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 어려움 당하지 않아요. 그런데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또 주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자리에 있게 되면 반드시 이런 어려운 환경은 나와요. 그러나 걱정할 것은 없는 것은 다윗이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은 반드시 원 하나님께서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재판장이 되어주신다. 그러니 이제는 악인은 심판하고 의인은 구원해 줄 것이 확신을 하는 그런 어떤 그 믿음이 되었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32절, 32절부터 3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그러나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은 것을 생각하라. 아니, 예수를 믿으면 잘 될 것 같았는데, 말씀대로 순종하면 잘 될 것 같았는데 큰 고난의 싸움이 우리들 앞에 놓여져 있다는 것, 그 속에서도 참고 있다는 것, 이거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33절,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고 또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가 되어 있으니, 34절, 너희가 갇히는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을 뭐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렇다. 확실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위경 속에서 건져주시고 그리고 최후의 승리자가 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더 낫고 영원한 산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비 기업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신앙을 오늘 히브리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삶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리고 증인의 삶을 살고자 할 때 어려운 환경에 놓였다 할지라도 주님 의지하고 최종적인 승리자가 되게 해주실, 구원해 주실 주님 의지하고 날마다 승리하며 어려운 위경 속에서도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놀라운 분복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은 이제 찬양 이후에 비탄시 첫 번째 내용에 들어가면서 정말로 성전에 도착해서 어떻게든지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때로는 찬양하는 삶 가운데 어려운 위경 속에 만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모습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이제 다윗은 그러한 악인들의 궤계와 그리고 악인들이 이제 올무와 덫을 놔서 어떻게든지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회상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구원해 주신다는 확실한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런 모든 내용을 알고 있는 그 부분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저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재판장이 되어주시기에 늘 감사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함께 사는 삶이 복이라는 것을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고백하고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삶의 여정 속에서도 주님의 그런 어떤 도우심을 기대하고 확신 가운데 자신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모든 악한 그런 궤계에서 이기고 오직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